알투스 English 컨셉 유형독해 Unit seven 빈칸 추론 삼 번 지문 들어갑니다. 아동 발달에 있어 초기 경험의 중요성, 유아기 때 중요성입니다. 지지하는 사람들, 어휘, 어법, 빈칸 순서 마지막에 확인하니 마지막까지 확인해 주십시오. Some developmentalists believe that 일부 발달론자들은 that 이하를 믿습니다. Unless 뭐뭐 하지 않으면 children experience warm caregiving, warm caregiving as infants 유아로서 따뜻한 돌봄을 아이들이 경험하지 못할 때 their development 아이들의 발달이 will never be optimal 최적화될 수 없습니다. 최적화, 약간 ideal하게 될 수 없습니다. 이상적일 수가 없어요. Plato, 플라톤이죠. Was sure that 확신했습니다. Infants who are rocked 흔들, rock 흔들답니다. 이렇게 흔들어서 재워진, 아, 어렸을 때 이렇게 흔들흔들하면서 키워진 아이들이겠죠. Become better athletes. 운동감각, 균형감각이 뛰어내, 뛰어나진다고 더 좋은 athletes, 운동선수가 된다고 믿었습니다. 흔들흔들해야 좋은 운동선수가 된다. 약간 뭐, 뭐, 예, 예, 물음표가 들긴 하지만요. 옛날, 옛날, 아주 옛날 이야기입니다. nineteenth century, 십구 세기에 New England ministers told parents in Sunday sermons. 뉴 잉글랜드 지역이겠죠. 뉴 잉글랜드의 목회, 목회자들이 목사입니다. 부모들에게 얘기했어요. 일요일 날 설교에서. 여기 설교기 때문에 설교기 때문에 여기 목사입니다. 여기 minister는 무슨 장관, 그러니까 정부에 있는 각료도 되는데 일요, 일요일 날에 설교에 부모님한테 얘기했으니까 여기는 church, church하고 연결시키는 게 좋습니다. That 이하라고. The way they handle their infants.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꾸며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걸로 물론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이나 여기는 아니면 여기에 여기는 그냥 the way 다음에 how, how네요. The way how 관계대명사 이게 아니네요. 관계 관계 부사 how나 관계 부사 that 생략된 겁니다. The way 그들이 그들의 아이를 다루는 방법, 이게 그들이 아이를 다루는 방법이 결정합니다. Determine 결정이에요. Their children's future character 그 아이들의 그들 아이들의 미래의 성격을. They 여기는 parents겠죠. 여기도 they도 parents겠죠. 아까 앞에 나오는 they하고는 틀립니다. The emphasis on early experience 초기 경험에 여기 early experience 초기 경험에 대한 강조가 rest on 놓여 있습니다. 여기도 rest on 어휘 괜찮네요. rest 휴식하다 어휘가 아닙니다. 놓여 있습니다. 어디에? On the belief 달려 있습니다. 의존하는 거예요. Rely on. 나중에 어휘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Rely on belief. 어떤 믿음에 근거하느냐? That, that 이하의 믿음이죠. Each life is an unbroken trail. 각각의 삶은 unbroken, 깨지지 않은, 깨지지 않으니까 단절되지 않은, 그래서 여기서는 연속된 의미까지 됩니다. Trail, 흔적이에요. 흔적, 흔적. On which, 이 흔적에서, 이 trail에서 a psychological quality, 심리학적 자질이 can be traced back, 거슬러 올라갈 수 있어요. Trace back 하면 추적될, 추적하답니다. 추적될 수 있어요. 어디까지로 추적되냐면 a specific origin, 특정한 기원, early in development, 발달 초기에, 발달 초기에 특정한 기원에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심리학적 특징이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그런 unbroken trail이라는 얘기입니다. 인생이요, life가. 여기 있는 that은 지금 동격의 that이겠죠. Belief 다음에 나오는 동격의 that, 명사 다음에 뒤에 있는 문장이 완벽한, 완벽한 문장이 이렇게 꾸며줄 때 the idea, the belief, the concept that 이런 거가 동격의 that이죠. People in Western cultures, 서구 문화의 사람들이 tend to support, 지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The early experience, early experience side of this issue, 이, 이 이슈의 초기 경험, 초기 경험 부분에. 그럼 여기서 this issue, 녹색으로 해서 표시한 이유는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동 발달이죠. Development issue입니다. Development issue. 발달 이슈. 근데 물론 여기는 아동은 빠져 있었지만 the development issue 하면 this issue 되는 거겠죠. Many of them, 그들 중 많은 사람들. 여기 them은 그럼 여기 누구 얘기했습니까? People, 여기에 있는 서양의, 서양 문화에 있는 사람들. 사람들 중 많은 많은 사람들이 have been influenced, 영향을 받았습니다. By the views, 시각에 의해서. 시, 시각, views, perspective, 관점이겠죠. Viewpoint, viewpoint도 되겠죠. Of the famous psycholo- psychoanalytic theorist, 이론가, 사이코 분석적, 심리 분석 이론가, 심리 분석 이론가입니다. 심리학자예요. Sigmund Freud, who believed, 이 사람은 믿었습니다. That 이하라고, virtually, 궁극적으로 all of a person's important life, 어떤 한 사람의 중요한 삶의 모든 것, 모든 것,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이니까 life, life experiences, 삶의 경험의 모든 것, 여기 경험들의 모든 것, 셀 수 있는 것의 모든 것이니까 occur, 그 다음에 여기에 s가 붙을 필요는 없겠죠. All in the first few years, 복수가 있으니까 여기 few, 셀 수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초기 몇 년들, 삶의 초기 몇 년들에 일어나는 일들.
Especially 모든 것이 발생, 그 중요한 것에 모든 것이 발생해요. 초기에, 삶의 초기에 발생한다 한다, 한다고 믿었습니다. Especially in relationship with parents. 특히 뭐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들, 부모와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의해서 그 모든 중요한 것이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초기 경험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죠. 어휘 깨끗하게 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휘에서는 아까 제가 표시 안 해드렸던 rest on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unbroken 정도 살펴볼까요? 노란색은 다 중요합니다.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돼요. Rest on 달려있다니까 의존하다, rely on, depend on, count on 적어드렸습니다. Rely on, depend on, count on. 물론 s에서 relies on, depends on, counts on s 붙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unbroken은 unbroken은 그럼 continuous, continual, 그 다음에 successive 정도까지 연속적인 적어드렸고요. 그러면은 반의어는 당연히 broken, 깨진이겠죠. 깨진. 그 다음에 단절된, 단절된 의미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trail도 한번 잠깐 한번 보고 갈 거예요. 이거는 당연히 가장 동의어는 길입니다. 길, 길, trail. 그 다음에 아까 여기 traced, 거슬러 올라가지는 이렇게 되는 거죠. 깨끗하게 해서 어법 보겠습니다. 어법에서 사실 이 지문을 가지고 고등학교 일 학년 사실은 수능형이 아니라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사실 어법 점검을 할 때는 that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의 that 중에 다른 that 하나를 고르세요. 이게 물론 난이도는 쉬워지겠지만 이게 고등학교 일 학년 수준에서는 가장 다뤄야 될 어법 사항입니다. 골라보시죠, 한번. 고르셨나요? 아까 설명을 잘 들으신 분들은 고를 수 있을 텐데 여기에 나오는 이게 명사 다음에 나오는 that이니까 관계사성. 근데 여기서는 물론 뒤에 있는 문장이 완벽해서 동격의 that이었죠. The idea, the concept 이런 특정한 명사가 오면 거의 뒤에 동격의 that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나머지 that은 무슨 that이냐? Believe 동사 다음에 나오는 접속사 that. 접속사죠. 접속사. 접속사는 앞에 뭐가 나온다고요? 동사가 옵니다. 관계사성. 그 다음에 동격도 포함이에요. 이 that 앞에는 명사가 나오죠. 그러니까 첫 번째 앞에 부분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접속사려면 뒤에 있는 문장이 완벽해야 돼요. 그럼 뒤에 있는 문장 완벽한 거 기준은 뒤에 있는 거에 동사를 찾으셔야 돼요. 여기 unless는 생략됐겠죠. 여기 잠깐, 아, 생략되는 게 아니라 잠깐 묶어두셔야 되겠죠. 그럼 여기 동사는 will never be 여기죠. Will never be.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동사 나오면 뒤에 있는 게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요. 중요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 their development 주어 동사 했으니까 여기서는 완벽해요. 그러니까 접속사. 그럼 여기 동사, 선생님 이거 동사 아니잖아요. 이거 형용사잖아요. Was sure, was sure 해서 동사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was sure that, that 이하를 확신했어요. 동사 어딨냐고요? 여기도 infant who are rocked 여기까지 이어지겠죠. 그러면은 become 얘 비동사하고 똑같죠. 다음에는 여기 여기도 여기가 제일 까다로운데요. 여기 앞에 명사 sermon 설교, Sunday 설교. 아, 여기에 걸리는 게 아니라 told, told parents that, told that입니다. 그러니까 동사 다음에 나온 that이에요. 이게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조금 어렵죠. 그 다음에 the way they handled. 여기도 아까 여기겠죠. There they handled. 여기 관계 부사 how 생략됐고 how, how, the way, how나 the way 둘 중에 하나만 들어가야 되죠. The way that은 물론 가능합니다. 한번 써드릴까요? The way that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여기 요게 생략됐고 주어는 the way니까 동사예요. Determine, determine이라는 동사는 당연히 뒤에 있는 게 필요하죠. 뭐를? Future character를 결정한다. 방법이 future character를 결정한다 고 말했습니다. 지금 뒤에 있는 문장이 완벽한지 동사 기준으로 determine이라는 동사는 주어도 있어야 되고 the way 그 다음에 뭐를 결정할 건데 동사가 완벽한지 안 완벽한지는 동사 뜻을 정확하게 얘기하시고 determine 결정하다 뒤에 그럼 뭐를 을를 을를이 분명히 을를 정보가 필요하면 얘는 목적어가 필요한 거예요. 이다. 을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을를이다 우리말로 안 해요. 그러니까 목적어가 필요 없는 비동사입니다. 다음은 여기 아까 동격 설명해 드렸고요. 그다음 여기는 believe that 나오니까 당연히 뒤에 동사 찾으시라고요. Virtually 이게 occur 얘가 동사죠. 그럼 주어는 당연히 are, all, occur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외에 나머지 문법 사항들은 아까 지문 해석할 때 설명해 드렸으니까 여기 색깔, 문법 표시 색깔 나온 거 주의해서 살펴봐 주십시오. 저는 그럼 팔 강으로 유닛 팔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